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북구 길음동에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을 알아볼 텐데요. 먼저 사건 진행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108244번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성북구 길음동 1280번지로 길음 뉴타운 2단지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201동 11층 1103호 물건입니다. 해당 아파트 건물의 면적은 전용으로 18평, 평형으로 했을 때는 23평형입니다. 감정가는 7억 9,200만 원이고 최저 매각 가격은 두 번의 유찰로 3차에서 5억 688만 원부터 입찰이 시작되는 물건입니다. 매각 기일은 23년 8월 30일입니다. 해당 아파트 지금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실 텐데요. 17층 중에 11층에 해당합니다. 이 아파트의 상용 승인일은 2005년 4월로 약 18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총 28개 동으로 되어 있고 1634세대로 굉장히 대단지의 아파트입니다. 최저층이 14층, 최고층이 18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27대로 2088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나름 그래도 넉넉하게 아파트니까 충분히 주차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임차인은 현재 없고 전부를 소유자가 사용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전입 세대주 채무자 겸 소유자를 이렇게 발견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소유권 이전 매매 아래로 삼성보험에서 근저당을 설정하였습니다. 2017년 3월 17일에 설정된 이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이후로는 후순위 권리로 모두 소멸되는 물건입니다. 네, 다음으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성북구 길음동 1280번지의 국계법은 이 지역은 지금 도시지역이고 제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도로에 접해 있다고 이렇게 문건상에는 나와 있습니다. 이따 사진을 보시면서 다시 확인해 보시는 걸로 하고 다른 법령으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과밀 억제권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노란색에 이게 빨간색 글씨로 재정비 촉진지구, 이 지역이 지금 재정비를 했다고 지금 해서 나와 있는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사진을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중점 경관 관리 구역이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그 경관을 조금 관리하는 그런 구역이다. 뭐 산 주변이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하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시세 및 주변 환경을 보실 텐데요. 여기 길음 뉴타운 2단지 푸르지오의 시세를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전용 18평이고 평형으로는 23평형에 동일 평수 기준으로 시세가 적게는 6억 7천 정도에서 많게는 지금 8억 5천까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거의 7억대 선에서 지금 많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게 또 현장 조사를 통해서 시세를 파악해 보시는 걸로 하고, 여기 지금 푸르지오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주변 지금 비슷한 동일 평수들의 시세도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 비싼 거는 여기 9억대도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도 보시면 8억대도 이렇게 보입니다. 조금 작은 평수들은 여기 7억 초에서 5억대, 좀 오래된 아파트는 5억대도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주변 환경을 보실 텐데요. 본건 지금 빨간 색깔 이렇게 테두리 되어 있는 지역이고, 바로 이렇게 단지 바로 위로 초등학교도 있고 길음 중학교도 있습니다. 주변으로 이렇게 학교나 대학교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고, 여기는 지금 우이 신설역이 이렇게 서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4호선 길음역이 약 1.2km 정도라서 도보로는 조금 더 걸을 수는 있는데 이 정도 거리가 있고, 또 이렇게 주변으로 길음 이동 주민센터나 현대백화점이 미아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마트, CGV 이런 데도 지금 이렇게 보이고, 지금 제일 큰 게 지금 북동쪽에 여기 지금 북서울 꿈의 숲에 있는 큰 녹지의 산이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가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는 지금 거리상으로는 2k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멀진 않아요. 굉장히 가깝고, 여기는 주말에 산책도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동쪽에 이렇게 동덕여자 대학교도 있고, 주변이 전체가 다 여기는 다 재개발 뉴타운 단지이기 때문에 전부 다 새 아파트로 지어져 있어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뒤에 더 설명은 하겠지만 지금 재개발하고 있는 지역이 지금 중간중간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시장도 있고 살기는 굉장히 좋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해당 아파트 호별 배치도랑 내부 구조도인데요. 지금 1103호는 지금 이렇게 중간에 있는 지금 위치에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에 있는 위치고, 내부 구조도로는 이렇게 방 3개, 그 다음에 주방, 거실, 욕실 2개, 발코니형의 지금 내부 구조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광으로는 여기 남동향 채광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지금 빨간 색깔 여기가 길음 뉴타운 2단지 푸르지오 아파트고, 이미 1차적으로 뉴타운이기 때문에 개발이 다 끝난 단지고, 지금 미아 사거리역 바로 이렇게 동쪽에 이렇게 파란 색깔 보이는 부분이 전부 다 재개발, 재정비 촉진지구로 되어 있어서 지금 한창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1차로 길음 뉴타운이 끝났지만 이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미아 여기도 재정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키 맞추기로 또 여기가 새 아파트가 지어지면 여기 가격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전부 다 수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꼭 현장 가셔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상황이 어떤지 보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건 사진 보시겠는데요. 이 푸르지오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약간 여기가 언덕배기 약간 오르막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 근처를 예전에 한번 지인이 살아서 가봤는데 좀 높더라고요, 지대가. 그래서 꼭 걸어가 보셔야 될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상가들 모여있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여기 좀 근처에 외국어 고등학교도 이렇게 있나 봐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단지 사이사이 길도 있고, 여기도 큰 단지, 큰 도로에 이렇게 접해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저희가 토지 이용 계획 확인해 볼 때 이제 도로 접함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문건상으로 나온 게 실제로도 이렇게 큰 도로가에 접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스포츠 센터 이런 커뮤니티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스포츠 센터. 네. 그리고 푸르지오 입구 사진과 주차장 굉장히 넓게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세대당 1.27대 거의 1.3대이기 때문에 그래도 주차난이 그렇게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됩니다. 여기 1103호 현관 사진도 가지고 왔습니다. 길음동 가실 때 이렇게 현장 조사를 꼭 하시면서 주변에 먹거리도 먹고 주변 상황이 어떤지, 퇴근했을 때 주차난은 어떤지 이런 거를 실제적으로 꼭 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입찰 전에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경매학원에서는 수강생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컨설팅 사업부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방금 보신 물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또는 다른 물건이 궁금하시면 여기 아래 번호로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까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